그 좀 저기 하신 김에 <laughs> 그렇게 해서 좀 좋은 음, 그 직업에 알선될 수 또 뭐 한전이 뭐 한 오 퍼센트를 채용한다든지 뭐 이런
네. 네. 오 퍼센트까지 지금 이제 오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그런 것까지 미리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아, 예를 예를 들면 이제 그런 얘기이고, 또 하나 또 하나는 정말 학업 우수자들, 대학에 진학하고 싶은 사람들에게까지 계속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재정적인 좀 후원을 해주면 정말 큰 용기가 되죠.
아니, 그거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예. 네, 네, 네. 예. 네, 그 인재양성 사업.
어.
네, 맞습니다. 그거는 다른 프로그램으로 인재양성 사업으로 또 다 하고.
그냥 한전이 하는 김에 다 하게.
네, 한전.
그 사람이 어, 심리적으로, 사회적으로 완전히 고립돼 있다. 어, 사실은 버림받아 있다. 이런 느낌이 안 갖도록 우리가 좀 더 좀 적극적으로 좀 보호할 필요가 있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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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
초록우산뿐만 아니라 또 뭐 소외계층들이 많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런데 있으면 저희들 시장에 불러주시면 또 도움 드리도록 그렇게 하시죠.
네. 이거 녹음했지 이거.
한전은 그런 데는 앞장섭니다.
아, 예.
예, 다른 공기업에 비해서는요.
예, 예, 예.
예, 한전은 앞장서니까요.
예.
녹음 안 해도 믿으시죠?
아, 오늘 행사는 사실 그 시설 아동 자립 지원을 위한 그 복지 서비스의 한 측면으로 이공이공 드림업 프로젝트 업무 협약식을 그 할 계획입니다.
한 번 더 가겠습니다. 하나, 둘. 네, 하나, 둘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앞에 좀 봐주시고요. 하나, 둘.
예.
찍겠습니다.